헐.
맛있어요?
와, 팀탐 맛이 나는데 꼭 진짜 맛있어요.
신기하다. 나도 한 입 먹어볼까? 세상에, 깜짝 놀랐다. 이렇게 맛있는 라면이 있다니.
처음 맛이 맛있긴 맛있다.
아, 너무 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오랜만이야.
개인기 한번 해봤어.
잘해. 여전하네요.
호수보다 깊은 그대의 눈에 Cheers.
어우. 맥주 드시면 드세요. 못 말린다.
와, 윙 미쳤다.
미쳤어. 와.
부드럽게 정말 잘 되는데요?
완전 저스트 타이밍.
딱 붙었다.
바로 해서 진짜 뜨겁긴 뜨겁다.
조심해.
매우 조심해요. 나는 카라멜, 니는 오렌지. 와,
맛있다.
이게 은근히 진또배기 맛있지.
조금 맛있다. 항상 한이 할 때마다 기다린다 이거.
맞아.
잘 먹겠습니다.
아, 너무 신선해. 이건 저희 최 seafood입니다. 아이고.
진짜 맛있겠다. 오늘 스테이크도 미쳤어요. 드레싱도 엄청 많이 뿌렸어. 진짜 신선하고 야채. 봉지부터 마음에 드는데. 짜라랑 언박싱.
찐 맛있는 거에만 담겨있는 이 은박지. 생각보다 작네.
네, 와퍼 뭐 그거랬죠.
응. 응? 키캣 맛이 나.
키트캣 과자 맛이 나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처음엔 몰랐는데 끝맛에 그 키캣 과자랑 초콜릿 맛이 많이 나. 진짜 먹을수록. 우유에 말기 전엔 좀 퐁신퐁신한 게, 아, 이거 좀 부드럽겠구나 했는데 이게 딱딱하네요. 그러니까요. 만지는 건 별로. 맛있는데요, 이거?
오, 역시 바닐라빈 드셔보세요.
오.
첫입 감별사.
네.
전 따까리. 아, 엄청 진하네.
아니, 바닐라 아이스크림 중에 얘가 최고인 것 같아.
진짜?
바닐라 빈 엄청난데.
뭐 그렇습니다. 인정이다.
슈퍼 바닐라래.
슈퍼 바닐라. 아, 알았네. 맛이 좀 진한지.
왜?
여기 보면 바닐라 젤라또 with vanilla fudge래.
응.
그래, 뭔가 그 맛이 엄청 진하더라.
아, 그니까 full flavor.
맛 자체가. 진짜.
시드니에서 먹었던 젤라또 생각이 나네. 그 느낌이 맞지? 응. 냉동 이렇게 마트로 들어오는 것도 뭐 비슷하네, 재질 괜찮네. 맛있다.
아이스크림 척척 같은.
신라면
귀엽다, 보라색.
오. <laughs>
사람 깼나 보네. 아, 사람 깼네. 오랜만에. 아니, 나 똠양꿍 먹을 때 그 느낌 쓴데.
그 약간 시끄러운.
똠양 페이스트 냄새가 확실하네.
근데 또 신라면의 맛도 나. 맛있어?
맛이 정말 똠양꿍 플러스 신라면이라서 너무 재밌어. 근데 나는 맛있어요. 저는 완전 맛있는데?
아, 그래요?
똠양국수를 조금 못 먹는 사람들은 이걸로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겠다.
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은 것
야, 진짜 맛 잘 냈네.
와, 국물 찐이다, 찐. 와, 매력 있어. 고수 굉장히 너무 맛있겠다. 너무 맛있어. 새우도 너무 맛있겠는데? 신기하다.
같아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오, 맛있게 드세요.
네.
맛있겠다. 예.
김밥 맛있어.
이밥 맛있어요? 많이 드세요.
네.
나 어릴 때 난 콩라면이 안 먹었는데.
왕김밥.
<laughs> 나 빼줬는데?
맛있어.
네. 먹고 커피 한잔 하면 딱이다, 날씨가.
이 가격이 중요하지.
1불 95.
네.
이름 이뻐. 오레오 덩크.
덩크트. 덩크트. 맛있겠다.
전혀 오레오 같지 않은 비주얼.
오, 진짜. 근데 착한 사람의 마음으로 보니까 살짝 단면에, 이 면에 살짝 오레오가 느껴지긴 해.
네.
음. 너무 맛있다.
겉에 초콜릿이 약간 초콜릿 회사에서 만든 거라서 팀탐 같은 quality?
음. 여보, 커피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네. 저 같은 savory파에게는 <laughs> 조금 다네요. 팀탐보다 덜한 것 같아.
Just all together, just yeah, drink something good means something.
Good words. It's tradition.
약간 또 약간 쑥스러운 얼굴 됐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좀 빅맥 오랜만인 것 같아.
Oh my god인데.
Oh my god이야. 여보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내가 좀 줄게. 와, 치킨 와플. 분위기 괜찮아.
<laughs> 진짜.
포치가 되게 잘 된 것 같아. 응. 그리고 이거 honey chicken이랍니다. 저 캐나다에서 어디 그 브런치 먹으러 가면 저는 무조건 치킨 와플 먹었어요. 와, 아보카도도 들어있었네.
그 완전 해자 메뉴네 이거 완전.
이거 19불에. 와, 이거 역시 가든 이래서 못 끊기네. 여보가 이거 가져가 줄래?
아니 놔주는 거였어?
네, 스테이크 감사합니다. 치킨 와플.
응, 이제. 응. 알겠어.
음,
이거 먹. 너무 맛있는데 여보?
음.
치킨도 그냥 드세요.
이 빨간 보리가 약간 쌈딱인가 보다. 엄청 적극적으로 오네.
아, 그러네.
저기 가볼까? 여기 있다. 갑자기 네.
저기도 있는데 찍었어, 쟤?
아니 닭장에 이 오리는 뭐지?
오리발 맞네.
맞죠?
<laughs>
저 회색 같은 닭이 엄청 이쁘다. <laughs> 아빠 따라하는 거 봐. 가자 이래.
피아노.
이 피아노 아직 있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<laughs>
네.
와, 아, 뭐 진짜 시원해.
어때 오늘?
그냥 시원해.
시원할 때 한 입 먹어볼까?
드세요. 민트 젤리. 아들이 준 거.
이제 안 먹어?
나도.
응?
양파절임.
코너 속의 코너.
<laughs> 귀여워.
마치 우리 같네. 빠라바람빰 빠라바람 빠밤빰.
댄스! 댄스!
케이스 봐. 벌써 메카닉이 된 기분이야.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원래 피곤해서 피곤해서.
벌써부터 난전이.
와, 네 안에.
짜잔! 오, 이 토크 조절하는 건 단위가 인치 노벨이 있고 여기 나노미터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됩니다.
아, 이걸로. 그러네. 오늘 이거를 찾느라 고생을 꽤나 했지.
아, 요게 잠그는 거고 여기 풀어서 이렇게 돌릴 수 있고
네. 그다음 원하는 사이즈를 하면 이걸 조정해가지고 고정시키구나.
본인이 원하는 토크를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해서 이렇게 잠궈놓고 쓸 수 있습니다.
오케이.
여기다가 이제 끼워서 좀 죽겠는데?
끼워서. 이거 정이는 말 안 듣대.
<laughs> 뭐 이걸로 때렸다가는 바로 경찰서 가는 거야.
헤이든! 헤이든 몇 차리지? 손대! 손바닥 펴! 그렇게 말고 그 손가락 부러져! 손바닥 펴! 손바닥 펴! 일로 발대!
위험을 감지했다, 이더니 마저도.
아야 아야 하는 거야. 말 안 들으면. 넣으래.
Quarter, quarter.
야, 케이스가 마음에 드네.
그니까 공구 박스에도 진짜 편하겠다.
케이스 있으면 좋지. 와, 헤이든 최고! 따봉!
따봉.
예!
No tea. No making.